우육면. 중국 란저우식 우육면 전문점. 밥도 파니까. 소고기볶음밥, 새우볶음밥 말고. 이거 뭐야? 꼬보로, 똥파요, 증경채, 가지튀김. 가지튀김. 어, 이거 맛있겠는데, 가지튀김? 홍소갈비? 이거 별로 맛없을 것 같아. 청경채 새우볶음 무슨 맛인지 알 것 같아. 동파육 이런 거 못 먹어 나. 꼬로보 뭔지 몰라. 우차도 양파덮밥. 근데 저는 밥에 이렇게 소스 있는 거 별로 안 좋아해. 루어루밥은 또 뭐야? 이게 마파두부밥은 그래도 좀 느끼하지 않아서 괜히 먹을만한데 이런 거만 이렇게 우육면 이런 거 그런 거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. 딱 볶음밥 좋아하지. 꽃배기, 계란 추가, 고수 추가 다 했어. 나 계란 후라이 추가했는데. 아, 원래 계란 후라이가 없는 건가 보다. 근데 이게 이 반찬, 아, 반찬 셀프. 단무지랑 이거 뭐야? 이거 무인가? 이거 뭐지? 무. 이거 뭐지? 이 베트남 쌀국수집 가면 있는 밥이랑 좀 비슷한 것 같은데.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. 야채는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. 이거 뭐야? 아, 소고기. 아, 야채가 좀 적은 것 같아. 맛은 딱 지금 보이는 비주얼 맛 그대로입니다. 좀 짭짤해. 좀 짜봐. 살짝 매콤해. 근데 짠맛이 강해서 매콤한 맛은 잘 모르겠어. 계란을 추가해서 먹으려고 그랬는데 좀 짜봐서 계란이 천 원입니다. 아, 이게 좀 달달합니다. 그러니까 요거랑 같이 먹으니까 짠맛이 덜하네. 이게 좀 달달해. 먹고 나니까 약간 마라탕 느낌 먹은 것 같은 느낌이에요, 볶음밥 맛이. 원래 여기 걸 먹어야 되는데 여기 문 닫았어. 여기가 맛있는데. 아저씨 볶음밥은 여덟 시에 문을 닫는구나. 겁나 일찍 닫네.